아마 다음 대통령 우리 정인이 밀어주자. 정인이 대통령 해. 대서일을 갖다가 저 국무총리 시키고.
우리
저희 다음 대통령이 안 할 거가?
안 한다.
정인이밖에 없는데 할 사람이.
머리 아프다.
한번 하지.
정인이가 다음 대통령 했을 시 영부인으로는 연예인을 내주겠다.
너무 사납다.
연예 영부인 누구 해줬으면 좋겠노?
송혜교.
아니?
누구?
박소연.
뭐 누구?
누구?
박소연? 이거 나이 많지 않나?
그렇다.
박소? 박소?
박소연 있잖아. 머리 목 이렇게 그 옛날 아나운서 그거 있잖아. 그 세상에 이런 일인가 그 아나운서.
아, 그 박소연?
어. 그 사람 괜찮지. 근데 아니 시집 안 갔다 야 그거.
아,
박소연 괜찮지.
그건 좀 나이가 좀 있지 않나?
우리보다 나이 많다.
그래, 이왕이면 좀 젊은 사람 하지.
박소연 나이 제법 많을걸.
응.
60 다 되지 않았나? 그래 될까?
50대 중반.
박소연 저거 영부인 요즘 할래?
응.
아, 알았어. 근데 너무 무리하게 DDR 하면 안 된다, 박소연하고 알겠지? <laughs> 나이가 있기 때문에. <laughs> 저긴 알겠나?
응.
어. 정인 시킨 대로 해줄게.
어, 대통령이 일은 안 하고 맨날
탄핵 받는 거 아니야, 니?
그러면 안 된대.
정인이 탄핵 받는 거 아이가? 정인아.
윤석열보다 오히려 더 쉽게 탄핵이 됐기다.
하루도 못 버티고. 야, 씨, <laughs> 나와.
해외 순방 가가지고 정상회담은 안 하고
휴대폰 게임하고.
아무 데서나 망! 그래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서 망! <laughs> 니 그러는 거 아이가? 이런 망! <laughs> 트럼프 니 얘기하고 있는데 그 입 닫아 하면서 <laughs> 저기 맞죠 그자? 트럼프하고 정상회담 입 차닫아.
이렇게 못하지. 응.
저기 니 그럴 것 같은데 입 닫아 그러면 망! 해외 토픽이 나온다 그러면. <laughs> 아, 재밌을 것 같다 진짜.